국립한국교통대학교는 충북을 넘어 세계로 나아갈 글로컬 혁신 캠퍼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를 포함한 공학 중심 교육과 연구의 허브 충주 캠퍼스. 이곳에 미래 산업을 이끌 첨단 분야 학과가 새롭게 들어섭니다. 항공과 자동차로 대표되는 모빌리티, 그리고 바이오헬스. 첨단 미래 산업의 핵심을 선도하는 인재를 길러내기 위해 신입생에게 1년간 매학기 200만 원의 첨단 미래인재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전통에 첨단을 더하고 기술에 가치를 더하며 국립한국교통대학교의 세계는 점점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넥스트 메디컬, 나노메디컬 공학부, 바이오 나노기술과 함께 설계하는 건강한 미래. 국립한국교통대학교는 생명과학과 공학의 깊은 뿌리를 바탕으로 오랜 시간 실무형 이공계 인재를 양성해왔습니다. 이제 그 전통 위에 새롭게 도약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2026학년도 나노메디컬 공학부의 신설. 보다 많은 학생에게 기회를 열고 융합형 미래인재 양성을 위한 전공 중심의 교육 체계가 시작됩니다. 제약 바이오 전공과 바이오 메디컬 전공. 빠르게 변화하는 바이오헬스 산업의 핵심을 이끄는 두 개의 축이 이곳에서 함께 성장합니다. 제약 바이오 전공은 사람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의약품 개발의 전 과정을 깊이 있게 다룹니다. 의약품 개발부터 생산, 품질 관리, 인허가에 이르기까지 제약산업 전반을 아우르는 이론과 실무, 산업과 연구의 경계를 넘는 교육을 통해 학생들은 국내외 제약산업의 핵심 인재로 성장합니다. 바이오메디컬 전공은 생명과학, 공학, 데이터 기술을 융합해 미래 헬스케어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의료기기 설계 및 평가, 디지털 헬스 솔루션 개발, AI 기반 정밀 의료 등 첨단 융합 기술을 기반으로 의료와 기술이 만나는 접점을 이끌어갑니다. 빠르게 진화하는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에서 주도적으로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창의 인재가 바로 이곳에서 길러지고 있습니다. 나노메디컬 학부는 이론 중심 교육을 넘어 현장과 바로 연결되는 실무형 교육, 전공 핵심 교과목은 물론 capstone 디자인, 산업체 인턴십, 그리고 창업까지 연계된 실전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은 학기마다 자신의 미래를 직접 설계합니다.
충주 바이오헬스 국가산단, 그리고 지역 특화단지와 함께하는 강력한 산학 네트워크, 우수학생을 위한 장학금과 기숙사 지원, 국제 공동학위, 해외 교류까지 연결되는 글로벌 역량 강화, 국립대의 신뢰와 미래를 위한 투자가 이곳 나노메디컬 공학부의 이름으로 실현됩니다.